주짓수씨.
헤이 주짓수씨.
상대에게 사이드를 허용하고 무릎도 옆구리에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 탈출을 하려면 양팔로 상대를 밀고 이후에 어떻게 진행하면 되나요? 라고 문의를 주셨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탈출하기 위해서는 hip escape를 하고 오른쪽 무릎을 넣어서 막아줘야 하는데, 양팔을 편 상태에서 뒤로 가면 옆구리 쪽에 공간이 많이 생겨서 무릎이 바로 따라옵니다. 팔을 펴면 안되고 당겨줘서 구조를 만들고 구조로 상대를 막아줘야 합니다. 양팔로 구조를 만들어서 상대 골반과 쇄골 쪽으로 붙어줍니다. 이렇게 막아주면 점과 점이 아닌 선과 선이 만나는 구조가 되고, 상대 무릎이 들어와도 구조를 만들어 놓은 오른쪽 팔 위에 오른쪽 무릎을 올려서 단단한 구조를 이용해 방어할 수 있습니다. 상대가 허리를 잡으려고 손이 들어온다면 밀어내고 리커버리 할 수도 있고, 상대 왼팔을 열어주고 close guard로 전환할 수도 있습니다. Butterfly guard로도 전환이 가능합니다. 중요한 부분을 한 번 더 설명하고 있는데 동작을 잘 볼 수 있어서 영상을 남겨 놓았습니다.
그래서 핵심은 팔을 펴면 안 되고 이걸 쭉 펴야 엉덩이 또 막아보자.